틀 거예요. 자, 우리 인수군이 일본에 있는 걸 확인했는데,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하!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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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여보세요?
어, 생일 축하해요.
야, 슈키라인가요?
<laughs>
역시 슈키라인가요?
인수씨 생일 축하해요.
아, 진짜 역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많은 청취자분들이, 예, 인수씨 생일 축하한다고.
네.
또, 우리 또 약속 지키는 또 슈키라죠.
아, 진짜 너무너무,
지금 생방송이고요.
네.
음, 지금 일본이죠?
제가 오늘, 저희 오늘 아침에 일본에 또 왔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오리콘 차트에서 또 일 등을 했어요, 오늘.
음. 와! 후!
정말 이 모든 게 제 생각엔 슈키라 덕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잘됐다, 진짜.
정말 진짜 슈키라 빨리 나가서 저 다시 한번 이 슈키라의 그 감동을 느끼고 싶습니다.
아우, 너무 축하드리고요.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네네. 저 이제 막 숙소 들어와서 씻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아, 정말.
네.
야, 어쨌든, 어, 인수씨 또 오리콘 차트도 너무 축하드리고, 음, 생일도 너무 축하합니다.
네. 슈, 슈키라 청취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야, 아유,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아, 신이 많이 나신 것 같아요, 엄지한 씨. <laughs>
아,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실 이 며칠 전에 그 라디오에서 전화 인증이라도 꼭 해주고 싶, 받고 싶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아유, 근데 우리 또 지키지, 이런 거.
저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저 진짜 너무 축복받은 사람인 것 같고요.
음, 야, 아예 뭐 하수경 씨도 축하드려요. 뭐 윤혜영 씨 생일 축하드려요. 야, 많은 분들이, 어,
조만간 어디 한번 다시 슈키라 불러주실 건가요?
김우영 씨도 더블로 축하 받으시겠네요. 라고.
고맙습니다.
야, 아니, 최가연 씨가 선, 생일 선물 받으셨네요. 축하드려요. 하셨고요. 음, 아유, 그래요.
네네네.
우리 노래 띄워드릴 거고요.
네.
어, 한국 오면 연락해요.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인사 안녕.
안녕!
아유, 아니, 전화비 많이 나올까봐.